밤에는 열대야가, 낮에는 폭염이 이어지는 찜통더위가 나타나겠습니다. 아침에는 전국 대부분 지역이 이십오 도 이상으로 출발하겠습니다. 낮에는 서울과 춘천 삼십삼 도, 강릉 삼십사 도, 청주와 대구 삼십오 도, 부산은 삼십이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특보가 내려져 체감 삼십삼 도 이상으로 느껴지겠습니다. 특히 폭염경보가 내려진 지역은 체감 삼십오 도 이상으로 매우 덥겠습니다. 온열질환이 발생하지 않도록 야외 활동 시간을 가급적 줄이시는 게 좋겠습니다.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 내일도 오전부터 밤까지 전국 곳곳에 소나기 소식이 있습니다. 양은 오에서 많게는 육십 밀리미터까지 예상됩니다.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가 강하게 쏟아질 수 있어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내일 새벽까지는 남해안에, 오후부터는 제주에, 모레는 제주와 남부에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강한 비가 예상됩니다. 제주의 많은 곳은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 남부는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 남해안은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가 내리겠습니다. 당분간 무더위와 함께 소나기 소식이 잦은 만큼 가방 속에 작은 우산을 챙겨 다녀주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